샬롬! 사랑하는 서울대치순복음교회 유아부 유치부 어린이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셨나요? 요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라는 나쁜 전염병 때문에 우리 어린이들 밖에 나가서 마음껏 놀지도 못하고 어린이집에도 가기 힘들었을 거예요. 오늘도 우리 교회 나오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어린이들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이 시간에 우리에게 함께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주셔서 우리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우리 친구들 또 우리 부모님들 우리나라를 도와주실 거예요. 그럼 먼저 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하나님을 찬양해 볼까요? 함께 고고싱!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달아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달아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럼 이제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두 손 모으고 머리 숙여 눈 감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사랑하시는 우리 유아부, 유치부 어린이들이 오늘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교회 오고 싶을 텐데 그 마음 위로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악한 모든 더러운 병들이 우리 어린이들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어린이집에서 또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생활할 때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예배 위에 함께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뭔지 알, 알 수 있나요? 어? 보글보글보글 맛있게 보이는 라면이 끓고 있어요. 이 라면을 끓이는 방법은 누가 가장 잘 알까요? 바로 라면을 만든 사람이에요. 라면을 만든 사람들은 그 봉투에 자세하게 이 라면을 끓이는 법을 적어 놓았어요. 물은 얼마큼 넣고 몇 분을 끓이면 되고 어떤 것을 더 첨가하면 맛있게 끓여지는 라면이 되는지 알 수 있게 해놓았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가장 좋은 모습으로 살, 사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성경에 잘 적어 놓으셨어요. 우리 그 말씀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슈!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칠 절 말씀 다 같이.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만 섬기며 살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을 가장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대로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성경 속의 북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어난 일들을 살펴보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생각해 보도록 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특별한 나라예요. 비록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졌지만 둘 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의 모양을 만들어서 그것들에게 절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북이스라엘 백성이에요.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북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아닌 것들에 절하며 섬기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큰 능력으로 그들을 애굽에서 구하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들의 모양을 섬기며 살았어요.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정말 슬프고 속상하셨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다른 신들을 모양으로 만들거나 그것들에게 절하면 안 된다고 하셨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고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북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백성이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모두 망하게 될 거예요.
그러나 북이스라엘 백성은 듣지 않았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의 모양을 만들어서 그것들을 섬기는 일은 하나님 앞에 큰 죄입니다. 더 이상 죄를 짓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시오.
이번에는 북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왔을까요? 아쉽게도 그렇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 북이스라엘 백성의 잘못을 알려주셨어요. 하지만 그들은 전혀 듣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들의 모양을 섬기는 큰 죄를 지으며 살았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북이스라엘 백성이 계속해서 죄를 짓고 살게 하실 수 없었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로 결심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하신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은 오랫동안 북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하셨어요. 결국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모든 땅을 빼앗기고 말았죠. 북이스라엘 왕도 앗수르로 잡혀갔어요. 북이스라엘 백성은 나라를 잃고 이곳저곳으로 흩어져 살게 되었어요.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멸망해서 없어진 거예요. 앗수르에게 나라를 빼앗겨 고통을 당하며 살게 된 거예요. 이 모든 일을 누가 일어나게 하셨을까요?
그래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들을 모양으로 만들어 그것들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며 사는 북이스라엘 백성에게 벌을 내리신 거예요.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사람들을 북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셨어요. 그들을 통해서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으면 북이스라엘이 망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지만 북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살며 계속해서 죄를 지었어요. 결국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실 수밖에 없으셨어요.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백성이 벌을 받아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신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라고 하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이 세상을 잘 살아가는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그렇게 살아가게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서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했어요 하는 우리 유아부, 유치부 어린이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전도사님하고 함께 기도해 보도록 해요. 우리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눈 꼭 감고 옆에 엄마 아빠가 있다면 함께 같이 기도해 보도록 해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하, 기도해 보겠어요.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온라인으로 처음 예배를 드려봤는데 여러분 어땠나요? 전도사님은 마음이 조금, 조금, 조금 서운한 마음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 위에 함께 하셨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